울타리 밖 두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울타리 밖은 자연 친화적 성격을 지닌 시였는데요. 자연을 소재로 하되 화자의 태도가 다양하게 드러날 수 있어서 그 밖에 네 편의 작품들을 함께 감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는 문정희 시인의 흙입니다. 문정희 시인이 직접 낭독한 흙을 들어보고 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흙, 문정희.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흙, 흙, 흙 하고 그를 불러보라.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이내 두 눈이 젖어온다. 흙은 생명의 태반이며 또한 귀의 처인 것을 나는 모른다. 다만 그를 사랑한 도공이 밤낮으로 그를 주물러서 달덩이를 낳는 것을 본 일이 있다. 또한 그의 가슴에 한 줌의 씨앗을 뿌리면 철되어 한 가마의 곡식이 돌아오는 것도 보았다. 흙의 일이므로 농부는 그것을 기적이라 부르지 않고 겸허하게 농사라고 불렀다. 그래도 나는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흙, 흙, 흙 하고 그를 불러보면 눈물샘 저 깊은 곳으로부터 슬프고 아름다운 목숨의 메아리가 들려온다. 하늘이 우물을 파놓고 두레박으로 자신을 퍼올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잘 들으셨나요? 이 시는 흙이 조건 없이 자신을 희생하며 생명을 키워내는 흙의 희생을 예찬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흙은 아낌없이 주기만 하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정과 어머니의 마음, 즉 모성을 연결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시에서도 여성의 삶에 대한 통찰이 작품에 드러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이것이 문정희 시인의 어, 특유의 성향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울타리 밖 두 번째 시간 자연을 소재로 한 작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흙을 그라고 지칭한 데에서 흙이라는 자연물을 의인화시켰다, 인격을 부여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춘곡을 배울 때도 자연물을 의인화시켰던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었죠. 그 다음 흑흑흑 하고 그를 불러보라는 시 구절에서 일단 흑흑흑 발음에서 오는 느낌이 흐느낌이 연상된다 또는 눈물의 이미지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눈물 냄새를 보시면은요. 눈물의 이미지는 그 다음 시 구절에서 나오는데요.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이내 두 눈이 젖어온다를 통해서 흙의 아픔과 희생에 대한 화자의 정서와 태도, 즉 공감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흙의 희생과 아픔이 있어야 생명이 태어날 수 있음을 알기에 화자는 두 눈이 젖는다, 눈물이 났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해서 눈물이 흐르는 것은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냄새는 후각적인 것인데 이 둘을 같이 표현해서 공감각적 표현이 나타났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연은 흙의 이름에서 연상되는 아픔과 희생의 이미지에 대해 노래한 시입니다. 시인은 이러한 흙이 지닌 속성들을 부러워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연에서 보시면 흙은 생명의 태반이며 라고 시작하는데요. 태반이라는 것은 태아에게 영양분을 공급하고 배설물을 내보내는 기능을 하는 기관입니다. 즉 흙이라는 것은 생명을 탄생시키고 키우는 생명의 근원이라고 보는 것인데요. 어머니와 동일시 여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귀, 귀의처인 것을 나는 모른다 해서 귀의처라는 것은 언젠가는 돌아와서 의지할 곳이라는 의미인데 어, 이것은 모든 생명은 언젠가는 죽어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어, 그런 의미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러한 것을 모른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실제로 모른다는 것보다는 안다는 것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흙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부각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반어법에 대한 것은 바로 뒤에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를 사랑한 도공, 어, 그러니까 도자기를 만든 이 장인은 밤낮으로 그를 주물러서 달덩이, 도자기를 낳는 것을 본 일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 시적 화자가 이것을 본 일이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화자의 직접적인 경험이 제시되어 있는 것이다. 그리고 흙이 만들어낸 또 다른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반어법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살펴볼 텐데요. 반어법은 아이러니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겉으로 표현할 내용과 속에 숨어있는 내용을 서로 반대로 나타내서 진심을 숨기고 반대로 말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어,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의 내 말을 잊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 라는 김소월의 먼 후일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어, 이걸 보시면은 지금은 사랑하고 그리고 잊지 못하지만 시간이 많이 흐른 먼 훗날에 대해 잊지, 잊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당신을 너무 잊기가 힘들어요 라고 잊지 못하는 마음을 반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정호승이 또 기다리는 편지에서도 오늘도 그대를 사랑하는 일보다 기다리는 일이 더 행복하였습니다. 에서는 사실은 사랑하는 일이 더 행복한 것이죠. 기다리는 것이 행복하다라는 것은 너무 가슴 아픈 일인데 반어적으로 표현해서 어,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을 반어적으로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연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의 가슴에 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흙의 가슴이죠. 그러니까 논과 밭 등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논과 밭에 한 줌의 씨앗을 뿌리면 철이 되어, 수확 철이 되어서 한 가마의 곡식, 풍성한 곡식이 돌아오는 것도 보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흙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흙의, 이름, 흙의 이름으로 농부는 그것을 기적이라 부르지 않고 겸허하게 농사라고 불렀다. 즉 어쩌다 일어나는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니라 흙의 수고와 희생으로 이루어진 당연한 결과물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연은 생명의 근원이자 귀의척인 흙의 속성에 대해서 노래한 것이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삼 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그래도 나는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라고 얘기하며 이런의 내용이 반복되고 심화되는 것을 나타내, 나타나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첫 연과 끝, 그 첫 구절과 끝 구절이 대응되는 수미상관 구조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흑흑흑을 통해서 음, 일연의 눈물 냄새, 그리고 바로 뒤에 나오는 슬프고 아름다운 목숨의 메아리, 이런 시어들을 연결해주는 어, 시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연에서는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사면에서는 눈물샘 저 깊은 곳으로부터 라고 시작하면서 어, 흙의 아픔에 대한 화자의 공감이 드러나는데요. 어, 흙은 자신이 모든 것을 희생해 생명을 만들어내기에 슬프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서 역설법이 드러나는데 바로 뒤에서 추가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하늘이 우물을 파놓고 두레박으로 자신을 퍼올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해서 우물을 하늘과 연결시키고 흙처럼 생명을 탄생시키는 공간으로 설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 우물이라는 곳에 물을 채워놓고 두레박으로 그 물을 퍼 올려서 했던 것처럼 그런 생명력의 공간으로 본 것인데요. 어, 자신의 그런 것들을 어, 다른 생명들을 위해 내어주면서 희생한다는 이런 흙의 속성과 서로 연결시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통해서 어, 사면에서는 흙에 대한 부러움 그리고 흙의 희생에 대한 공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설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역설법이라는 것은 표면상으로는 모순이에요. 그러니까 표면상으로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속에는 표현하고자 하는 진실적인 것, 뭔가 이면이 담겨있는 표현이 역설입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 한용운의 님의 침묵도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유명한 십구 절 있죠. 여기서도 현실적으로 임은 떠나실 수 있지만 화자의 어떤 확신, 의지 이런 것으로 임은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내 마음속에는 이미 항상 살아있다. 라고 얘기하는 유명한 어, 구절이고요. 그 다음에 서정주 견우의 노래도 보시면 우리들의 사랑을 위하여서는 이별이 이별이 있어야 하네. 요 부분을 보셔도 어, 서정주 시인이 견우와 직녀의 그 노, 이야기를 인용해서 일 년 중에 왜 단 하루만 만남이 허락된 견우와 직녀에게는 어, 사랑을 둘이 하기 위해서는 그 나머지 기간의 이별이 필요하다는 어, 표현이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별이 있어야 어, 하루라도 만날 수 있는 사랑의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거 참고적으로 보시면 모순형용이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요거는 모순형용은 역설보다는 좀 더 작은 개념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어, 소리 없는 아우성, 아우성은 굉장히 시끄러운 건데 그것을 소리가 없다라고 보았죠. 그래서 이렇게 수식과 피수식어의 구조가 서로 다를 때, 그 다음에 찬란한 슬픔의 봄. 자, 슬픔, 슬픔과 찬란이라는 요 두 단어가 맞지 않죠. 이렇게 단순 수식과 수식을 받는 관계에서 모순일 때 모순 형용, 형용이고요. 어, 위에서처럼 이렇게 문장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봤을 때 모순인 경우에는 역설이라고도 하는데요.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까지 문정희의 시인의 흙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흙은 이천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십 센티미터밖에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사회를 발, 사회가 발전하면서 점점 흙을 보기가 어렵죠. 아스팔트가 깔리고 보도블럭이 깔리고 빌딩들이 생기면서요. 그래서 우리가 흙을 통해서 생산되는 농작, 농작물의 이런 생산 과정을 보지 못하고 그냥 소비하는 환경에서 우리가 주로 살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 이러한 우리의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어, 오히려 흙의 희생과 생명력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시를 통해 우리에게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제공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문정희 시인의 흙에 대해서 보았고요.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작품인 박목월의 산이 날 에워싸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울타리 밖도 박목월 시인의 작품이었었죠. 이 작품도 역시 자연적인 조화에 대한 내용이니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연에서 산이 날 에워싸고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화자가 산에 둘러싸인 자연의 공간을 잇거나 혹은 그러한 자연의 공간을 지향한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산이 나에게 말하는 구조이죠. 산이 씨나 뿌리며 살아라 한다 나에게, 산이 나에게 밭이나 갈며 살아라 한다 라고 얘기하죠. 어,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산이 나에게 원래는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결국은 화자가 지향하고자 하는 바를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씨나 뿌리며 밭이나 갈며 사는 삶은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는 도시, 문명 이런 데서 벗어난 자연 속의 삶인 것, 삶인 것이죠.
그리고 비슷한 문장, 문구를 명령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권유하는 것을 통해서 화자는 이것을 어, 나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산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수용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표현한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연은 자연으로 돌아가 소박한 씨나 뿌리고 밭이나 갈면서 소박한 삶을 살면서 최소한의 생계 유지를 하는 기본적인 삶에 대해서 노래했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연은 보시면요. 산이 짧은 산자락에 집을 모아서 아들 낳고 딸을 낳고 흙담 안팎에 호박 심, 호박을 심고 들찔레 쑥대밭처럼 살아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들찔레, 쑥대밭처럼 이렇게 비슷한 위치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시어들은 대상이 다르더라도 금의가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연의 그 대구법처럼 이렇게 지금 비슷하게 나타나 있는 걸 볼 수, 보실 수 있고요. 자, 일연에서 이연은 좀 더 확장해서 어, 자연 속에서 사는 삶, 소박한 삶, 자연과 하나 되는 합일에 대한 삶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음, 그래서 여러분들 들찔레나 쑥대밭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소박한 자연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작가가 얘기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산이 화자에게 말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사면은 보시면은요, 산이 날 에워싸고 일연에서의 시 구조를 반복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믐달처럼 사위어지는 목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쓰이는 사위다는 사그라져서 재가 된다나, 된다라는 뜻입니다. 인간과 자연은 언젠가 사라지는 존재들로 사라지는 것에 순응하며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어, 모든 생명체는 언젠가 어, 탄생이 있으면 언젠가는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 자신의 소멸, 자신의 죽음마저 순응, 받아들이는 그런 현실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삶에 대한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는 연입니다. 그래서 자연의 질서, 순리 이런 것들에 따라서 순응, 따르는 삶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박목월의 산이 날 에워싸고는 산이 화자에게 말하는 형식을 취하며 간접적으로 화자의 지향하는 바를 나타낸 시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서정갈래에 적용되는 거의 기본적인 표현 방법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주제는 자연 친화적인 소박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고 평화롭고 순수한 자연에 대한 동경이 드러난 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시의 일연과 삼연에 걸쳐 드러난 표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점층법인데요. 점층법이라는 것은 어, 같거나 비슷한 어구를 겹쳐 써서 문장의 뜻이 점점 강조되고 커지고 높아지게 해서 독자의 감흥을 고조시키거나 절정으로 이끄는 표현 방법이라는 건데요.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은 감정의 점증적 고조, 문장길을 점차 늘려가는 것, 아니면 반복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 내면의식의 확대 심화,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음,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반복을 통해서 점증적으로 강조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연에 대해서 점차 어, 그 의식 자체가, 화자의 생각 자체가 어, 확대되는 부분들도 나타나 있습니다. 어, 점층법의 반대말은 점강법이고요. 점점 더 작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예문 여기도 보시면 공명과 부귀를 잇고, 그 다음에 세상 번호한 일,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일을 잇고, 그 다음에 내 몸마저 잊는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세상과 인연을 끊으려는 화자의 심정이 점층법을 사용해 효과적으로 드러났다라는 걸 알 수 있으십니다. 오늘은 문정희의 흙과 박목월의 산이 날 에워싸고 총 두 편의 시를 통해서 자연을 예찬하거나 자연과 조화를 이루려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난 시를 살펴보았습니다. 잘 학습하시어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쓰, 어, 슬기롭게 쓰는 소사고 일 학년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어, 울타리 밖 세 번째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